내일 비가 예상되고요. 한낮엔 32도까지 올라서 무덥겠습니다.
세기의 미녀.
날씨였습니다.
츄르 달라고? 안 돼.
네, 전 다음 주말에 뵙겠습니다.
없어.
내일도 뉴스입니다.
뻥뻥. 우리 봉봉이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.
추간판 탈출증, 퇴행성 협착증의 치료 목적을 위해 의료기기입니다.
응? 얼굴로 먹고 살아. 눈 좋게 안 떠. 눈 불량하게 떴는데 예쁘게 떠봐 눈을.
브랜드의 의료기기.
째려보지 말고 예쁘게.
한생, 다우니, 깨끗한 수건에서 왜 냄새가 날까요? 원인은 세균일 수 있죠. 다우니 항균 파워는
츄르 없어. 그만 먹어 츄르 좀.
다우니로 상쾌함까지.
응?
다우니 항균 파워.
센트룸은 몸 깊은 곳에서부터 균형 잡힌 영양을 설계합니다. 어제보다 나은 나도, 소중한 일상도. 시작은 당신의 몸이니까. 몸속의 영양을 인생의 에너지에. 센트룸.
알았어, 줄게. 대박아. 왜 귀엽게 혀를 내밀고 있어? 혀 느는 거 잊어버렸지? 왜 귀엽게 혀를 내밀고 있어? 혀 넣어, 얼른. 혀 넣어. 혀를 왜 내밀고 있어? 응? 귀여워 보이려고? 혀 넣어, 혀 넣어. 대박이 혀 넣어. 혀 넣어, 혀 넣어. 잘생겼어요, 대박이.